이거 아닐 거야 라고 해서 몇 번 그렇게 해서 몸에 각인이 되면 그래서 입질을 못 받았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아요. 300마리 잡는 분은 안 지우고 다 잡는데,
자, 올려보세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수초쭈꾸미, 돌쭈꾸미 말씀을 듣고 잡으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쭈꾸미 낚시가 굉장히 쉽다면 쉽고 굉장히 어렵다면 어려운 낚시일 거예요. 그냥 막 물이 딱 맞아 떨어져 가지고 올라온 게 정확하게 잘 느껴지고 묵직한 느낌이 딱 느껴지고 구분이 되는 그런 시기랑 물때가 있고요. 낚시 기법 중에서도 그런 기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올라타는 쭈꾸미는 누구나 뭐 초등학생도 그냥 낚싯대 주워주면 바로 잡아요. 그래서 너무 쉽게 잡히니까 재미없어서 내려놓고 딴짓하는 경우, 노는 경우도 많이 봤어요. 그런데 처음에 그렇게 쉽게 시작하신 분들이 나중에 확연하게 차이가 나요. 야, 이거 뭐 왜 안 나오냐? 라고 얘기를 하세요. 안 나오냐 했는데 옆에 사람은 계속 잡고 있다는 거죠. 연타로 계속. 나는 왜 안 나오냐 했는 게 아니라 나한테 왜 안 잡히지? 라고 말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어렵다는 거죠. 어려워요. 그 어느 수준을 넘어선 쭈꾸미는요, 갑오징어보다 훨씬 어렵습니다. 갑오징어는 되게 심플하고 간단해요. 몇 가지만 지키면 갑오징어는 얼마든지 잡는데요. 이 쭈꾸미는 완전히 성향이 다릅니다. 뭐 일단 파란족이냐 시반족이냐의 차이에서 오는 게 가장 크고요. 안 하고 나중에 필요하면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렵습니다. 그 어려운 쭈꾸미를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특히 지금 시기에 너무 어렵죠. 아, 왜 안 잡히지? 라고 생각하시면서 한번 방법을 좀 바꿔보시죠. 구조물에 의지해서 구조물을 잡고 다리 하나로만 사냥하는 놈들을 돌쭈꾸미 패턴이라고 하고 돌쭈꾸미라고 합니다. 심지어 돌을 잡고 올라오기도 하고요. 소라 안에 있는 놈들이 잡혀 올라오기도 해요. 금방 한 분이 올리신 것처럼 고속에 소라 안에 아니면 조개 안에 쭈꾸미가 들었다가 지만 홀딱 도망갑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어떻게 확인하냐면 걔네들이 있던 구조물을 잘 살펴보면 엄청 깨끗해요. 진짜 반질반질하게 광이 날 정도로 그 안을 닦아 놓습니다. 심지어는 겉에도 닦아놓은 놈들이 있어요. 얘네들이 알자리 만들고 자기 보금자리를 만들 때 하는 행동의 첫 번째입니다. 깨끗하게 청소를 해요. 자, 이제 돌쭈꾸미 패턴이라고 하고요. 그런 습성이 계속된 다음에 시간이 지나고 얘네들이 거만해지면 다리 길이도 엄청 길기 때문에 다리 하나로 사냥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문어처럼. 이거 돌쭈꾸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 수초쭈꾸미는 뭐냐? 다리 길이만큼 내가 쭉 당겼는데 아무런 느낌이 없어요. 뭔가 낌새가 이상해. 좀, 이게 뭐지? 좀 이상한데 뭐지? 요걸 제가 수초쭈꾸미라고 그래요. 조그만한 수초, 아주 가벼운 수초가 걸렸나 싶을 정도로 그냥 딸려오는데 한 20cm 이상을 끌었는데도 당겨왔는데도 아무런 느낌이 없는 것 같은. 그러다가 그 순간 어느 딱 그 기점을 넘어서는 순간 저항이 느껴지고 무게감이 느껴집니다. 더 이상 다리가 안 늘어나는 거죠. 얘가 그걸 놓으면 우리는 놓친 거고요. 아, 아무것도 없구나. 또 이상한 각인이 되는 거겠죠. 근데 한 25cm, 30cm를 잡아당겼는데 그때부터 묵직하니 오와, 뭐가 있네. 심지어는 근데 엄청 큰 쭈꾸미도 뭐가 있네 정도만 느껴지고 아주 묵직하지 않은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올라오면 쭈꾸미가 있네? 이런 얘기를 하세요. 그거를 인지 못하시는 분은 마리수가 확 떨어져요. 그런 쭈꾸미가 어떨 때는 60, 70% 이상이 될 때가 있어요. 수초 쭈꾸미. 자, 다리 길이만큼 늘어나는 만큼 아무것도 우리한테 신호가 전달이 되지 않을 수 있다. 그래서 다리 길이 이상만큼 늘려봐라.
조금 있다가 보시면 쭈꾸미 잡아보면 다리 양쪽으로 다리 벌리면 엄청 깁니다. 얘네들 이 다리로 1번 다리로 다른 거 사냥하고 3번 다리로 다른 거 사냥하고 7번 다리로 내 애기를 잡았을 뿐이에요. 놈은 그만이에요. 그래서 챔질도 달라야 하고 확인하는 과정도 더 복잡하다는 거예요. 걔네들을 거슬리지 않고 내가 충분히 확인할 거리까지 확보해야 되니까 힘든 거예요. 그러고 굳이 챔질까지는 안 하셔도 빨리만 감으시면, 초반에만 빨리 감으시면 돼요. 그리고 어느 정도 무게감이 실리면, 아, 이거는 무게감이, 이거는 더 이상 하면 떨어지겠다, 다리가 끊기겠다 하면 완급 조절을 하시면 돼요. 갑오징어 하실 때 그렇게 하잖아요. 초반에 제압하고 무게감이 너무 실려서 아, 이거 떨구겠다 하면 완급 조절 하잖아요. 갑오징어도 똑같습니다. 그렇게 진행하시면 돼요. 요거 수초쭈꾸미라고 올해부터 제가 부르기로 했습니다. 요 부분들이 있잖아요. 요 부분들을 원래 하시던 분들이 많아요. 한 2, 3년 전부터 돌쭈꾸미 얘기를 제가 하면서부터 아주 미세한 움직임을 확인한 다음에 지그시 땡겨서 구조문에서 떼어내는 돌 쭈꾸미 문어 하듯이 떼어낸 다음에 그때 가격하는 챔질을 이렇게 해서 하는 낚시 많이 하십니다. 그렇게 많이 하시고 계신데, 그거를 먼저 하신 분들은 올해 뭐 그냥 다른 분들의 2배, 3배를 꼭 잡으셨어요. 어렵다 하는 날도 좀 잘 잡으셨고 평균 이상 잡으셨고, 상황이 안 좋아도 매번 잘 잡으시는 분들이 그거를 아시는 분들이었어요. 봄쭈꾸미에서는 다른 채비의 종류 뭐 여러가지 뭐 기법들 다 좋습니다. 뭘 하셔도 상관없는데 그냥 깔짝깔짝깔짝깔짝 하다가 뭐 이상한데 말고 이상한데 말고 확실히 그럼 조과가 떨어진다는 거, 이거 꼭 명심하시고요. 걔네들을 거슬리지 않고 내가 최대한 조심스럽게 확인하면서 당겨올 때 밀당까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걔네들이 놓으면 끝나는 거예요. 반반이에요, 확률은. 걔네들은 어떤 상황에 놓을 수도 있고 걔네들 마음이니까. 예를 들어서 2번, 5번 다리에 뭐 맛있는 것들을 딱 들고 있는데 8번 다리에 내 애기를 잡았어. 근데 내 애기는 별로 맛이 없어 보여. 그럼 놓으면 지 마음이에요. 노는 건 쭈꾸미 마음일 뿐이에요. 자, 근데 갑오징어를 잡아야겠다고 과격하게 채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은 가을 쭈꾸미 시즌처럼 갑오징어 쭈꾸미 병행하듯이 디리다 채실 필요가 없다고 봐요. 저는 갑오징어 빈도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하루에 한 마리 잡을까 말까 하는 시기에 갑오징어 때문에 쭈꾸미 10마리, 열 몇 마리를 버리게 된다면 그건 조금 심각한 거예요. 갑오징어는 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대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5월 11일부터는 쭈꾸미 금어기가 시작이 돼서 어차피 그때는 쭈꾸미를 못 잡아요. 갑오징어밖에 못 잡습니다. 그때 그렇게 디리타 때리시면 돼요. 그때는 일부러 쭈꾸미 안 잡으려고, 쭈꾸미 솎아내려고 하는 방법에 스피디한 챔질이 필요합니다. 갑오징어하고 쭈꾸미를 구분할 때 저는 채비로 구분하지 않고 운영 방식을 다르게 해서 쭈꾸미를 솎아냅니다. 요게 갑오징어 챔질이고 쭈꾸미를 솎아내는 챔질입니다. 지금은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으니까 그렇게 안 하시는 게 유리하실 거예요. 8m입니다. 18m. 입질을 잘 한번 느껴보십시오.
수초 쭈꾸미라는 얘기를 제가 많이 합니다. 수초 쭈꾸미의 다리 길이만큼 잡아당겨 봤을 때 그때서 비로소 무게감이라든지 부하가 느껴진다는 거죠. 뭔가 이상한 느낌이, 뭔가 조금 다른 느낌이 있는데 부하나 뭐 무게감은 전혀 안 느껴지는데 다리 한쪽으로 다른 구조물을 잡고 다리 하나로만 사냥하는 지금 시기나 11월 뭐 10월 말 요때 하는 쭈꾸미들이 그 돌쭈꾸미 형태를 보일 때, 돌쭈꾸미의 그런 습성을 보일 때, 그렇게 낚시를 할 때 다리가 길어진 지금 시기에 그 다리를 안 놓고 쭉 늘어지는 그 길이만큼 아무것도 안 느껴지더라. 진짜 뭐가 이상 야릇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안 느껴지는 그 구간이 있더라. 한 20cm에서 30cm 정도는 남겨봐야 그때 무게감이 실리더라. 이걸 저 수초쭈꾸미라고 합니다. 오늘 봄쭈꾸미 얘기할 때 수초쭈꾸미라고 하는데, 수초에 걸린 것처럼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지그시 당겨보면 구조물을 안 놓고 그냥 매달려서 다리만 늘어지다가 비로소 쭈꾸미의 저항이 실릴 때, 그때 느껴지는 쭈꾸미를 수초쭈꾸미라고 하고요. 그 수초쭈꾸미와 구분해서 그거를 잡으려면 지그시 당겨봐야 되는데 순간적인 챔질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걸 놓치지 않기 위해서, 쭈꾸미에게 거슬리는 행동을 하지 않기 위해서. 그런데 갑오징어 낚시를 할 때, 갑오징어를 쭈꾸미와 선별을 할 때, 쭈꾸미를 솎아낼 때 그 동작을 하지 않고 뭔가 이상한 느낌이 나면 바로 스피디한 챔질을 해서 갑오징어를 노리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뭐 어떤 특별한 뭐 가지줄이니 단차 뭐 이런 얘기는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그런 얘기는 오해의 소지가 있고 분란, 논쟁의 분란 뭐 이런 소지가 있는데, 그게 갑오징어 채비다라고 어떤 단정짓는 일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거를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단지 저는 직결채비로 가지줄을 주지 않은 직결채비로 에기 하나만 단 상태의 채비로 갑오징어 낚시를 똑같이 합니다. 뭐 운영의 방법이 틀린 거지 그 채비로 그 운영이 결정이 되는 게 아니라는 생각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채비를 좀 가볍게 해서 슬라이딩이나 혹은 물의 동조, 내 채비가 물에 동조돼서 같이 움직여서 서서히 떠내려가는 형태의 낚시를 진행하기 때문에 그래요. 슬라이딩 혹은 조금 더 심하게 글라이딩까지도 가능한 아주 가벼운 채비 형태로 낚시를 하기 때문에 정적이지 않고 동적인 낚시가 됩니다. 왜 가벼운 채비가 동적이 되는지는 뭐 별도의 설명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물에 동조가 된다. 그래서 쭈꾸미를 솎아낼 때 쭈꾸미를 위해서 지그시 당겨서 다리를 늘어뜨리는 쭈꾸미를 잡아내지 않는다. 그래서 챔질의 시작점은 쭈꾸미나 갑오징어나 똑같이 빠르게 시작하는데, 챔질의 종류 중에서 아주 스피디한 챔질을 이용해서 쭈꾸미를 솎아내고 불필요하게 올리는 쭈꾸미가 없게 만든다. 그래서 갑오징어를 좀 더 확률을 높인다, 이겁니다. 번트를 대지 않고 안타를 친다는 얘기 중에 쭈꾸미는 번트, 갑오징어는 안타, 뭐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스피디한 챔질을 위해서 드래그을 풀고 낚시를 한다. 쭈꾸미 낚시를 할 때는 지금처럼 챔질을 길게 해서 순간적인 챔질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챔질을 할 때는 드래그을 조금 잠궈줘야 챔질이 좀 되는, 챔질에 유리한 상황이 되는데, 갑오징어 할 때는 스피디하고 강한 챔질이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드래그 세팅을 또 한다. 예, 요 정도가 갑오징어와 좀 다르고요. 야광봉돌을 쓰지 않는다. 그리고 잘 보이는 채색과 대비보다는 조금 더 감춰지는 내추럴이나 조금 어두운 색깔을 선호를 한다. 요게 봄 갑오징어. 이게 봄 갑오징어의 저한테는 핵심이라고 봅니다. 갑오징어와 쭈꾸미를 다르게 한다는 건 쭈꾸미를 안 잡는다는 것, 쭈꾸미를 피하는 방법이 갑오징어를 잡는 방법이다. 하지만 실제 사냥을 할 때는 몸이 뜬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더 느끼기가 힘들고 더 미세한 거잖아요. 그때 길게 당길 필요가 없어요. 길게 당기면 당길수록 얘네들이 어떤 위화감이나 이물감을 더 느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최대한 빨리 챔질을 해서 다리 하나 딱 바늘 하나로 승부를 보는 겁니다. 에기의 옆을 쫙 오징어 다리가 스쳐서 쫙 미끄러져 가면서 미끄러져 가서 바늘이 박히는 거 하나로 체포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챔질을 조금 여유를 둔다, delay를 준다라는 거는 오히려 갑오징어를 놔주는 역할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챔질은 단편적일 수는 없어요. 그때 상황 상황에 따라 많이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챔질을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한다는 건 또 성향을 무시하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좀 위험해요. 저는 스피디한 챔질, 빠른 챔질이라고 말씀드리기보단 스피디한 챔질, 가속도가 쫙, 예. 제가 원래 하는 챔질이죠. 갑오징어 할 때 하는 챔질. 봄에 뿐이 아니라 가을에도 제가 돌쭈꾸미를 잡을 때는 그런 챔질을 안 하죠. 그 얘기는 갑오징어는 그냥 보너스로 잡겠다라는 거죠. 갑오징어만을 잡겠다라는 게 아니라 쭈꾸미를 우선시 하겠다는 거기 때문에 그런 챔질을 합니다. 특히 돌쭈꾸미, 한참 10월, 11월 넘어가면서 커진 그런 쭈꾸미들, 구조물에 집착하고 다리 하나로 사냥하는 그 쭈꾸미를 대상으로 할 때, 그런 성향을 보일 때 그때부터 그런 챔질을 주로 합니다. 근데 갑오징어만 노릴 때는 쭈꾸미를 배제한 챔질로서 아주 스피디한 챔질을 한다는 겁니다. 챔질의 시작점은 역시 똑같이 빠르지만 그 이후의 동작이 바로 연결이 돼서 엄청 빠른 챔질로 갑오징어를 제압을 합니다. 쭈꾸미를 솎아내는 거죠. 늘어지는 쭈꾸미는 안 잡겠다는 거죠. 그게 5월 11일부터 쭈꾸미 금어기입니다. 그런 식으로 챔질을 바꿨을 때 쭈꾸미 빈도가 확 떨어집니다. 그러고 나서 얘기해요. 그러고 나서 단차를 살짝 올려준다든지, 많이는 아니고요. 살짝 올려준다든지 쭈꾸미를 솎아주는 그 정도의 변형을 주기는 합니다. 가벼운 봉돌로 떠가는 운용을 슬라이딩 해 나가는 자연스럽고 물과 동조되는 유형의 낚시를 하기 때문에 바닥에 잠깐 달 때 쭈꾸미가 올라올 수는 있지만 분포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자연 솎아진다 생각하고 좀 빠른 진행으로 갑오징어를 대상으로 하고요. 스피디한 챔질로 쭈꾸미를 좀 솎아냅니다. 쭈꾸미 철에는 우리가 합법적으로 쭈꾸미를 잡을 때는 쭈꾸미를 마다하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갑오징어를 보너스로 하지만 갑오징어를 대상으로 할 때는 쭈꾸미를 솎아냅니다. 이건 오늘은 설명드리진 않겠어요. 왜? 그렇게 하는 게 갑오징어 채비다. 그렇게 해야 갑오징어를 잡는다. 안 그러면 못 잡는다라고 선입견을 가지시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저 갑오징어가 나와요 그러면 그 유명한 채비들을 다 하시거든요. 굳이 그러실 필요 없다라는 거고요. 그냥 내가 어떻게 운용을 하냐에 따라서 잡을 수 있고 없고지, 그걸 써야지만 갑오징어를 잡는다, 그건 아니라는 거죠. 누가 그걸 갑오징어 채비라고 명명을 했느냐. 근데 최근에는 그걸 쭈꾸미에 써요. 그러면 그게 쭈꾸미 채비인가요? 네, 아무튼 갑오징어 채비에 대한 언급은 안 하겠습니다. 단지 운영하는 방식의 차이로 갑오징어를 잡는다, 쭈꾸미를 솎아내고 잡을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추가로 한 가지 더, 야광봉돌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야광봉돌을 사용함으로써 쭈꾸미를 불러들이는 효과, 쭈꾸미한테 자꾸 시달리는 효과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쭈꾸미의 대상으로도 저는 야광봉돌을 쓰지 않지만 갑오징어를 대상으로 할 때는 아예 야광봉돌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요거 참조하시고요. 핵심은 봄 갑오징어는 스피디한으로 잡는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조금 영상들 좀 보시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오징어. 갑오징어, 갑오징어.
이쪽으로 돌려주세요. 일로 돌려주세요. 일로 돌려주세요. 좀 확실히 돌려주세요.
이야.
아우, 쟤야.
이게 사진 찍어야 돼요?
사진 찍으셔야죠, 하나. 아우, 자, 그렇게 만지지 마세요. <laughs> 자, 와, 아까 거보다 더 크다. 이야.
진짜 크다. 얼굴만 한데?
오, 한번 가려보세요, 얼굴. 그냥 가려지는데? 예, 축하드립니다. 걸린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우와, 갑오징어다. 이야, 얼른 번쩍 올리세요. 번쩍. 이야, 드디어 갑오징어가.
아니 지금 갑오징어가 잡혀요?
이제 시작할 시즌이죠. 갑오징어 시즌. 오, 대박인데요. 자, 사진 한번 찍어 드릴게요. 번쩍 들어보세요. 이렇게 등짝 턱 치지만 않으시면, 네, 이렇게 조금 올려보세요. 이야, 축하드립니다.
어쩐지 쭈꾸미 같지 않더라고.
너무 무거워요? <laughs> 아이고, 살짝 넣으세요.
돌에 걸린 줄 알았어요.
문지르시면 돼요. 옆에 벽에다가. 네, 됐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오, 내추럴에 잡았네요. 아무것도 아니고 떨어진 거라고 생각했을 건데. 네, 축하드립니다. 네.